자, 일반 동사의 의문문 문장 맨 앞에 뭐가 오지? Do, does. 그 다음에 주어 플러스 동사 원형.
써요?
아니, 너네 공부할 때 참고하라고 쓰는 거예요.
쓸래요.
예. 자, does는 주어가 뭐일 때? He, she, it일 때 쓰죠.
3인칭 단수일 때.
자, 그러면은 he니까 뭐가 들어가야 돼? Does.
Does.
Yes, he does. Your friends는 뭐가 돼? Your friends는
Do.
Do your friends watch TV? No, they don't. She는
Does.
She play the
they game. 그러면 yes, she does.
Does.
They는 do they wash their hair? No, they don't. 자, you는 뭐예요? Do you go to school? No, I don't. 자, your dog는 뭐로 바꿨을 수 있어?
Do you eat?
Eat. 그러면 do야, does야?
Do. I does does.
Your dog면 it이잖아. 그럼 뭐야? Does your dog bark? 그럼 yes, it does.
Yes, it
자, 지는 사람 이름이야. 그럼 뭐야? do야, does야?
Does.
그러면은 no, she doesn't. 자, your parents는 바꿔서 뭐가 돼?
Do.
아니, 바꿔서 they가 되죠? 그럼 do예요, does예요?
Do.
Do your parents sleep? Yes, they do. 자, your brother는 뭐예요? He죠. He, 아, he잖아.
아, 맞다.
He면 뭐야? Does your brother speak English? No, he doesn't. 넘어갈까요?
잠시만요.
자, 그러면은 his brother passes, pass. Passes. Tim and Jane은 여러 명이니까 ride. Sarah have has.
Has.
Has. Alice and I는 we니까 we don't like tomato.
Don't.
You do wash the dishes?
Don't.
Your sister는 she니까 뭐가 돼야 돼? Does your sister clean the room? They는 뭐야? Do they eat lunch? 됐습니까? 자, 다 했으면 student book으로 이동할게요. Student book은 우리 그때 이사했는데, 자, 우리 60쪽 가볼게요.
네. 근데 우리 아닌가?
응? 자, 60쪽 볼게요. 자, 우리 의문사랑 비동사 의문문인데, 의문사는 몇 개가 있을까?
의문사가 뭐예요?
물어보는 말.
아.
자, 적어볼게요. 의문사 첫 번째. 한국말로 볼게요. 언제? 그리고 어디서?
어디서? 어떻게?
누가?
누가?
어떻게?
무엇을,
무엇을?
왜,
육하 원칙?
육하 원칙.
아.
이거 외우셔야 돼요. 월요일날까지 외우세요.
언제 시험 봐요?
자, 네, 언제는 뭐예요?
On, when?
On. 어디서?
When?
어디서?
아니, 어디서? Where?
누가?
Who?
어떻게?
What?
How?
How?
무엇을?
What?
What? 왜?
Why?
Why? 적으세요.
근데 잠깐만요.
아니야, 쌤 지금 너네 걱정하지 마. 천천히 할 거니까 먼저 적고 너네 적으라는 거야.
6번이 뭐야? 왜요?
왜? Why?
오, 나 좀 잘하는 듯.
너 좀 멋진 듯?
Where? Where? Are. 어디서 누가 어디에 무엇을. Where? 언제 어디서 누가
영어도 외워야 돼.
근데 선생님 이거 섞어서 하실 수도 있어.
어, 진짜.
만약 똑바로 한다면요?
폭발한다고 내가?
네?
내가 폭발물이야? 왜 폭발해?
아니 그게 아니라 소윤이가 이거를 순서대로 외우는 것 같길래 선생님이 시험으로는 막 낼 것 같다고 해요.
어, 그치. 순서를 바꾸지.
근데 선생님 만약에 막 천천히 하면 막 이렇게 일대 이렇게 똑같이 하면은 운이 좋을 거라고 얘기하고.
뭐라고? 뭐라카노? 대체 와 그라카노? 다 적었습니까?
네.
하지만 그럴 일 없겠죠.
네.
그렇게 해달라고 말하는.
3번에 누가죠?
네.
글씨.
태우가 글씨 예쁘게 쓰래요.
아, 예뻐요. 예쁘다고요.
그치. 아닌 거 알거든? 됐니?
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배울 게 그 의문문인데 이 의문사 뒤에는 의문문이 나오거든? 그래서 적을게. 여기 뒤에는 뭐가 들어가면 오늘은 뭘 배울 거냐면 비동사의 의문문이야. 그래서 비동사가 들어가고 주어가 들어가는 구조야.
클로즈.
예를 들어 누가가 뭐야? 누가가 who죠. 너는 누구냐? 그럼 뭐예요? 너는 누구냐?
Who.
Who, who 들어가서 비동사. 너는 영어로 뭐야?
You.
You. 그럼 비동사 뭐더래? Who are you? 그지? 너는 어디에 있니는 뭐야? Why? 어디에가 뭐야? 어디에가? Where are you? 잘 지내니? 잘 지내니 영어로 뭐야? How are you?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비동사 주어 간다고. 그죠?
너는 왜 행복하니? 왜 너는 행복하니는 뭐야?
왜요?
Why are you 행복하니? Happy. 너 왜 행복해 오늘? Why are happy today? 그러죠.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볼게요. 자, 밑줄 같이 볼게요. 자, 누가 who, 무엇, what, 어디에 where과 같이 의문문 앞에 쓰는 말이 뭐예요? 의문사예요. 의문사예요. be동사가 쓰인 의문사 의문문을 만들 때는 의문사를 어디에 와요? 문장? 맨 뒤에 와요? Are you who? 문장 맨 앞에 와서 요 순서로 써요. 예를 들어서 who am I, who are you, who is she는 뭐예요? 너는, 그는 뭐 누구니? 근데 여기 적으세요. Who are you? 너는 누구니? Yes, I am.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얘는 yes랑 no로 대답할 수 있다, 없다?
없다.
Yes랑 no로 대답 절대 안 돼요. Who are you? Yes, I am. 너 누구니? 네, 저예요. 이상하게 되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what은 뭐야? What은? 무엇.
무엇?
그죠? 그러면 그것은 무엇이니가 뭐야? 그것은 무엇이니? What is it? 그렇죠. 그럴 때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these 같은 경우 물어보면 they로 대답해. 여기다 적으세요. This와 아이고, 니네 이거 했던 건데 기억나니?
아니요.
그렇지.
조금 안 나요.
This와 that으로 물어보면 뭐로 대답한다? It으로 대답. 얘들아, this가 여러 개 있으면 뭐야? These. That이 여러 개 있으면 those. 그럼 these와 those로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 They로 대답.
아, 여기가 너무
그래서 what are these? 이것들은 무엇이니? They are on the lamp. 그것들 이렇게 받아주죠. 다시 this와 that으로 물어보면 it으로 대답하고 these와 those로 물어보면 they로 대답한다. 자, 그 다음에 where is 이럴 때는 뒤에 장소가 들어가죠. 장소, 장소. 오케이?
잠깐만요. 위에 보여주세요.
자. 정리 다 한 사람 뒷장 넘어가서 한 문제만 풀고 bricks 빠르게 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근데 61쪽은 풀어요?
여기만, 여기만.
아, 66쪽에.
됐어요.
A만?
자, 같이 볼게요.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문. 1번은 what이 있죠. 2번에는 있어요, 없어요?
안 돼요.
3번에 있어요?
네.
네.
4번에는?
안 돼요.
5번에는?
없어요.
6번에는?
있어요.
자, B에 보자. My glasses, 안경이 where일까 who일까?
Where?
잠깐만요. 됐어요.
다시 해우 위에서 다시 합시다. 자, 여기서는 나의 안경이 어디에 있습니까? Where이야, who야?
Where?
자, 무엇입니까? 이거죠. 사물은 뭐야?
What?
What. 자, 그리고 이거는 which죠. In the box니까 뭐예요?
Where?
Where is the soccer ball? 자, 이것들은 책이니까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 그럼 who야, what이야?
What.
What. What are these? 이것들은 무엇이니? 오케이, 풀 수 있죠?